국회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쌍용자동차 파업 당시 회사가 노동자들에게 수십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고 시민들이 노동자들을 위해 돈을 모아 노란봉투에 넣어 전달한 적이 있는데 이걸 노란봉투 캠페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노동자에 대한 과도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었고 그 흐름에서 만들어진 법안이 바로 노란봉투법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정식 법률 명칭은 아니고 노동조합법 개정안을 부르는 말인데 핵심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사용자의 범위가 확대됩니다. 하청 노동자가 원청 기업에 대해 교섭을 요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노동쟁의의 개념도 넓어집니다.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상의 결정에 대해서 노동쟁의가 가능해집니다. 셋째, 손해배상 청구가 제한됩니다. 노동자의 파업 때문에 회사가 손해를 보더라도 파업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회사는 노동자 개인에게 과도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노란봉투법에 대해서는 노동계와 경영계가 크게 대립합니다. 노동계는 노란봉투법을 통해 노동자의 권리가 제대로 보장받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반해 경영계는 노란봉투법 때문에 불법 파업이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우려를 표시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